자기인식이라는 가장 개인적인 도구가 커리어를 뒤바꾼다. 나는 누구인가? 라는 물음은 철학의 주제였지만 이제는 커리어 전략의 출발점이 되었다. 단순한 자기소개서를 넘어서 자신이 어떤 상황에서 잘하고 어떤 조건에서 흔들리는지에 대한 자기인식이 직업 선택과 성과에 결정적 영향을 미치는 시대다. 예전에는 능력과 스펙이 전부였다면 이제는 스스로를 얼마나 이해하고 그 이해를 어떻게 행동 전략으로 연결하는지가 더 중요해졌다. 특히 변화가 빠르고 다양한 형태의 역량이 요구되는 현대 사회에서 자기인식은 일종의 방향을 잡아주는 나침반과 같다. 이것이 없다면 잘못된 환경에서 강점을 낭비하거나 약점을 숨기느라 번아웃되기 십상이다. 반면 자기인식이 높은 사람은 자신에게 맞는 역할을 찾고 스스로를 성장시킬 수 있는 방법을 전략적으로 선택한다. 이 기사는 바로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다. 강점을 도약대로 삼고 약점을 전략으로 전환시킨 실제 사례들을 통해 자기인식이라는 가장 개인적인 도구가 어떻게 인생 전체의 레버리지가 될 수 있는지를 탐구해본다. 밑줄 아이 생성 이미지 일부. 자기인식은 어떻게 커리어의 방향을 결정하는가? 자기이해는 단순히 자신의 성격을 아는 것을 넘어 무엇에 동기부여되고 어떤 환경에서 성과를 내는지, 그리고 무엇을 두려워하고 회피하는지를 명확히 아는 능력을 포함한다. 많은 이들이 커리어의 방향을 스펙, 연봉, 사회적 평가 등 외부 지표에 따라 결정하지만 실제로 가장 만족스러운 성장은 내면의 이해에서 시작된다. 하버드 대학교의 커리어 개발 연구에 따르면 자기인식이 높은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직무 만족도가 사십 퍼센트 이상 높고 이직률은 절반에 불과하다. 이유는 명확하다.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환경을 알고 맞지 않는 조건을 미리 걸러낼 수 있기 때문이다. 이들은 백슬래시 백슬래시보다는 백슬래시 맞는 백슬래시를 선택한다. 실제로 어떤 업무는 객관적 능력보다 그 사람의 에너지 흐름이나 가치관과의 일치 여부가 더 큰 성공 요소로 작용한다. 예를 들어 외향적인 성향이라면 대인 커뮤니케이션이 많은 직무가 적합할 수 있고, 분석형 인간이라면 반복적이고 디테일한 작업에서 역량을 발휘할 수 있다. 문제는 많은 이들이 타인의 시선이나 안정적인 선택을 좇다 보니 자기와 맞지 않는 길을 걸으며 성과와 만족 모두에서 멀어진다는 점이다.
자기인식은 이와 같은 backslash 맞는 backslash를 설계하는 힘이다. 단순한 자기분석 테스트를 넘어 실패와 시도 피드백을 통해 끊임없이 자신을 점검하고 방향을 조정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커리어란 직선이 아닌 곡선이며 이 곡선을 올바르게 그리기 위해 필요한 것은 바로 나를 아는 힘이다. 이 부 강점을 극대화하는 전략 성공의 가속 페달. 대부분의 사람들은 강점을 묻는 질문에 당황한다. 약점은 뚜렷하게 떠오르지만 강점은 막연하고 모호하게 느껴지기 때문이다. 하지만 커리어 성장에서 가장 빠른 방법은 바로 자신의 강점을 인식하고 이를 체계적으로 강화하는 전략을 세우는 것이다. 강점은 단순한 잘하는 일이 아니라 할수록 에너지가 생기고 남들보다 자연스럽게 성과를 내는 영역이다. 갤럽, 갈룹의 연구에 따르면 자신의 강점을 인식하고 이를 매일 사용하는 사람은 직무 몰입도가 여섯 배 더 높으며 조직의 생산성 역시 평균보다 더 향상되는 경향을 보인다. 실제로 강점 기반의 조직 문화는 생산성을 약 팔 퍼센트 향상시키고 이직률을 십오 퍼센트까지 감소시킨다는 분석도 있다. 이처럼 강점 중심의 접근은 단순히 심리적인 만족감을 넘어 실질적인 성과로 연결된다. 실제로 한 글로벌 기업에서는 직원들이 자신의 강점 유형을 바탕으로 프로젝트를 재배치했을 때 업무 효율성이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사례도 보고되었다. 그렇다면 강점은 어떻게 발견할 수 있을까? 단순한 성격 테스트나 설문조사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보다 중요한 것은 현실 속 행동 패턴의 관찰이다. 어떤 과업을 할 때 시간이 빠르게 흐르는가? 반복적인 업무임에도 지루하지 않고 몰입되는 순간은 언제인가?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강점의 단서다. 이후에는 이 강점을 커뮤니케이션 전략이나 역할 정의에 반영해야 한다. 예를 들어 협상에 능한 사람은 조직 내에서 조율자의 역할을 명확히 하고 그 능력을 드러낼 수 있는 업무를 요청하거나 제안할 필요가 있다. 단순히 일을 잘한다는 피상적인 평가보다 나는 이 방식으로 성과를 낼 수 있다는 자기표현 능력이 중요해지는 시대다. 또한 강점을 강화하기 위한 꾸준한 피드백과 실전 적용이 병행돼야 한다.
피드백은 자신도 인식하지 못한 무의식적 강점을 구체화시켜주며 이를 통해 역량이 아니라 영역으로 발전할 수 있다. 강점은 무기가 되지만 전략이 없으면 무용지물이다. 결국 중요한 것은 강점을 활용할 수 있는 환경을 찾고 그 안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만드는 과정이다. 밑줄 아이 생성 이미지 삼 부 약점을 기회로 전환하는 심리적 기술. 커리어에서 약점은 흔히 숨겨야 할 결점으로 여겨진다. 면접에서는 최소한으로 언급하고 실무에서는 드러나지 않도록 애쓰는 것이 일반적이다. 그러나 약점은 단순히 감춰야 할 결함이 아니라 전략적으로 활용 가능한 포지셔닝 도구가 될 수 있다. 약점에 대한 시각을 전환하는 것이야말로 자기인식을 통해 가능해지는 가장 강력한 커리어 전략 중 하나다. 첫째, 약점은 보완보다는 활용의 대상이다. 예컨대 지나치게 내성적인 성향은 영업 직무에서는 약점처럼 보일 수 있지만 세심한 관찰력과 경청의 자세가 필요한 분석 업무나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에서는 오히려 강점이 될 수 있다. 약점은 그 자체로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역할과 맥락에 따라 재해석될 여지가 크다. 둘째, 약점을 숨기기보다는 오히려 적절히 드러내는 것이 신뢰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된다. 특히 리더의 경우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고 구성원들과 공유하는 모습은 심리적 안정감을 높이고 팀 내 소통과 몰입을 증진시키는 효과가 있다. 완벽한 리더보다는 진짜 사람으로서의 이미지가 더 높은 영향력을 갖는 시대다. 셋째, 약점은 성장 내러티브의 재료가 된다. 나는 원래 발표를 잘 못했지만 지금은 프레젠테이션 강의를 한다와 같은 이야기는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이 과정에서 약점은 단순한 부족함이 아니라 변화와 발전을 증명하는 지표로 바뀐다.